하시니라. 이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아멘. 오늘부터 예배하기 전에 이 좋아하는 찬송인데 신앙 고백의 마음을 가지고 이 찬송을 한번 같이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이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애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아멘. 이 시간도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인생의 삶을 보면 사람은 누구를 만나느냐, 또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인생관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아버지가 왕이라면 아마 아들은 자연적으로 왕의 아들이 될 것입니다. 남편이 만약에 왕이라고 하면은 그 부인은 여왕이라고 그럴까요? 아니면 왕의 부인이 됩니다. 만약에 인생생활 가운데에서 남편이 종의 멍에를 맸다고 하면 그 자녀들과 아내는 이제 노예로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인생의 삶을 돌이켜보면 누구를 만나느냐, 또 어떤 환경이 되어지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삶이 바뀌어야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에 그 하나님은 임마누엘로 우리에게 함께 하실 겁니다. 에베네셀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가는 곳마다 역사하실 것이고 때로는 어렵지만은 기적의 환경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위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은 제목이 감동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에 <clears throat> 여러분들의 심령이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돌아가서 보면 모세는 이 말씀을 늘 드립니다마는 사람을 죽이고 도망합니다. 그리고 미디안 광야에서 양들을 치면서 어떻게 보면 가장 힘든 삶을 살아가고 가장 어떻게 보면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왕국의 생활하다 왕국에서 이제 도망가서 이제 그런 이제 광야에 살게 되니까 그의 삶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모세를 그냥 놔두지 아니하셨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불꽃 가운데에서 이제 그를 부르시고 그를 기적의 사람이 되게 하시어서 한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출애굽시키는 출애굽의 지도자로 만드신 것이 성경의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성경을 보면은 <clears throat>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아주 강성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사무엘하 오 장 십 절의 말씀에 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팔려서 이제 이집트 사람의 집에 살았지만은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요셉의 삶의 특징은 가는 곳마다 어떻게 했어요? 형통하게 하셨더라라고 하는 말씀이 그에게 따라다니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번엔 창세기 <clears throat> 삼십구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숨막히는 현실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육신의 병은 없지만은 어떻게 보면 삶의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 선합니다. 일이 좋습니다라고 우리는 시작했지만은 그것이 때로는 막히기도 하고 때로는 어려움에 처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인생이 슬픔으로 가득 찬 삶으로 바뀌어지기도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럴 때에 우리는 한 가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우리의 하는 일마다 잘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은 솔로몬이 왕으로 있을 때에 그가 아주 아기처럼 어린아이처럼 이렇게 연약하다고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그에게 감동시킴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에게 큰 은혜를 받게 하시고 그의 왕위가 견고해져 갈 수 있도록 역사하신 말씀이 오늘 성경의 기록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역대의 전 말씀을 생각해 보면은 이제 아, 솔로몬으로부터 예루살렘 멸망하기까지 남왕국 유다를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말씀이 이제 역대하의 말씀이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솔로몬처럼 많은 은혜와 이제 복을 받은 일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을 볼 때에 솔로몬에게 이렇게 되었다는 것은 이제 첫째로 생각해 볼 때에 이 절 삼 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과 백부장과 재판관과 온 이스라엘 각 방백과 족장들을 명하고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 있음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왜 기브온 산당으로 올라가게 된 것입니까?
다른 것 아니잖아요. 산당에 올라가서 그는 뭘 하기 위해서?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올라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구약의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들, 특별히 하나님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제사를 지내게 하시고 그 제사 속에 하나님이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이 하는 일에 하나님이 친히 간섭하신 역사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 열왕기상 삼 장 이 절에 보면은 성경을 볼 때에 이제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성전이 건축되기 전까지는 이제 두 군데 예루살렘 장막과 지금 말씀드린 성막이 안치되어 있는 이곳에서만 제사를 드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구왕 다윗이 늙어 죽고 이제 그는 그를 이어서 왕이 되었는데 처리해야만 될 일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이 처리를 위해서 솔로몬은 그 유명한 일천번제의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일천번제의 제사, 일천번제의 제물을 많은 교회들이 좀 잘못 적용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적용하죠? 일천번제 제물을 드려라 하고 헌금이나 하고 이런 것에만 관심을 두고 있는데, 오늘 우리는 성경 볼 때 그런 것에 대한 관심이 아닙니다. 일천번제에 대한 희생이죠. 일천번제에 대한 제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영적인 관계를 회복하고 영적인 관계를 이어나가는 것, 여기에 이제 성경은 초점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구약의 제사는 신약의 뭡니까? 예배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섬길 때에 이것 하나는 꼭 기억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배 속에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배 속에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 예배가 우리가 이제 어떻게 그냥 뭡니까 습관처럼 하는 것 같고 주일이니까 와서 하는 것 같지만은 그 예배의 중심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때에 이 말씀은 우리가 좀 이렇게 이제 굉장히 이제 중요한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는, 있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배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하는데 큰 문제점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예배를 연극 배우의 예를 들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연극 배우는 연극할 때 절대로 늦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렇죠? 배우가 와야만 연극이 시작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배우는 절대 늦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것은 예배는 늦으시면 안 됩니다. 어떤 경우라도 이십 분, 삼십 분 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뭔가 준비된 마음속에 하나님이 어때요? 은혜를 베풀어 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철학자가 말하는 이 예배를 이제 설명할 때에 연극 배우 절대 늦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예배는 늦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연극 배우는 연극이 끝나기 전까지는 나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늘 한국 사람들이 참 급한 게 하나 있습니다. 뭐가 급한지 하면은 여러분 혹시 이제 고속철도를 타잖아요. 그러면 철도가 서기도 전에 사람 다 일어나서 어떻게 되죠? 다 나가. 참 희한하지요? 비행기도 마찬가지예요. 내리기도 전에 다 줄 서서 있어. 어? 어차피 비행기는 서야 내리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근데 비행기가 서기 전에 다 줄 선단 말이에요. 왜 이렇게 급한지 몰라요. 어떤 성도들은 뭡니까? 예배가 끝나기 전에 갈 것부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축도하기 전에 도망가는 사람이 있어요. 예배는 끝까지 참여해야 됩니다. 서양 사람들은 운동에서 공놀이 하다가요, 예배 시간이 있으면 축도 시간에 와서 축도를 받고 나가는 게 그 사람들의 태도라고 그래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축도하기 전에 도망가고 갈 것부터 기껏 은혜를 받고 기껏 말씀을 들었는데 그거 그냥 몇 번을 참지 못해 가버린단 말이에요. 연극 배우는 절대 연기 끝날 때까지 가는 게 아닙니다. 성도들은 예배가 끝난 다음에도 마지막 적용해서 오늘 들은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예배가 끝났지만은 일, 이 분, 이, 삼 분 적용하고 가는 것이 성도들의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 얘기는 잘 들으셔야 돼요. 배우는 연극하면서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에? 아니 배우는 연극할 때 졸아요 안 졸아요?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오늘 우리가 예배할 때 졸아서는 안 돼요. 여러분 졸리시면 서서 예배를 드리세요. 그리고 제가 다음 주부터는 뒤에다가 요지를 좀 갖다 놓을게요. 어? 눈에다 좀 꽂고 예배 드리시라고. 어? 여러분 배우는 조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배우는 연극할 내용을 다 외우잖아요. 그렇죠? 그럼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린다고 하면 주의 종의 설교하는 내용을 다 마음속에 담아둬야 되잖아요. 너는 해라, 나는 졸다 간다. 그러면 이 은혜가 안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오늘 바로 이제 철학자가 한 말이지만은 예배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 속에 함께 하시는 그 역사를 체험하는 것이 예배의 중요한 일이 아닌가 그렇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clears throat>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부귀가 내게 있고 창건 재물과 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보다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천연보다 나으니라. 나는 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평 길 가운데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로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여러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우리 마음속에 진심으로 믿어요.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모든 것 다 덤벼들고 사랑할 수 있습니까? 어? 요즘에 제가 어떤 고민에 빠져 있는지 아시죠? 최명희 좀 알아요? 네? 눈빛만 봐도 알아야 되잖아. 성도들이. 목사님이 어떤 고민에 빠져 있는지. 이제 복음 때문에 죽으러 가야 되는데 한 오십 퍼센트 진행이 잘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감옥에 있는 목사님이 그래요, 한정수 목사님 오시면 좋겠습니다라고 문자를 보내온 걸 제가 받았어요. 그럼 이제 뒤처리해야 될 일들인데, 여러분 상상해도 어떻게 보면 힘든 일 아니겠어요? 이승희 장로님, 그 예배당이 몇 석인지 아세요? 천오백 석이에요. 천오백 석 여기 십여 명 갖다 놓으면 아마 개미처럼 보일 거야. 개미처럼 앞에서 보면. 에? 이걸 가겠다고 결정을 하고 기도하고 있으니 여러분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제가 어제 그제는 정말 한 이십 몇 년 만에 한월산 기도를 가라갔어요. 그렇게 보니까 이천석 목사님 묘소가 저 꼭대기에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이제 좀 한번 보고, 그래도 그분이 어떻게 저한테 은혜를 끼친 분이니까. 그 다음에 그분이 설교했던 자리를 보면 다 이게 지금 없어졌더라고요. 마이크도 그대로 놔두는데 뭐 그냥 이 스피커고 뭐고 다 상했더라고요. 근데 지금 가서 보니까 왜 이렇게 조그만지 몰라. 그때 당시 그냥 막 산 뒤에까지 했는데 조금씩 만들어놨는데 보니까 사람이 없어, 사람이. 개미새끼 말이 없어. 그 이 한여름에 집회를 하는 데 가서 보니까 이렇게 이제 하나씩 뭡니까? 어? 이렇게 이제 이동식 이렇게 기도실을 하나씩 갖다 놨는데 한 군데서 주여 주여 소리가 여자 목소리가 하나 나더라고요. 이렇게 올라가서 제가 이천석 목사님 그 이제 묘소를 보고 내려오면서 옛날에 제가 기도했던 그 장소인데 그때는 이렇게 이제 이동식이 아니라 이렇게 벽돌로 싸서 한 사람 다 기도할 수 있게 돼 있었거든요. 좀 천장이 낮고 근데 그게 있더라고요. 앉아가지고 한 십 분 정도 기도하니까 더 이상 못 견디겠어요. 더워서. 온몸이 따라. 그런데 십 분 동안 주여 주여 했어도 마음속에는 확신이 오잖아요. 그렇죠? 한 시간 뭐 백 시간 하는 것보다도 마음속에 그게 아주 기분 좋게 내려왔어요. 내려오면서 그 생각을 한 거예요.
자, 제가 지금까지 있었던 이 과거의 생활을 보면은 정확히 칠십육 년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거기서 제가 주님을 만났고, 그 다음에 그 주간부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계속 관계를 하고 있잖아요. 그 사이에 정말 주마등처럼 흘러갔던 많은 일들과 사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 앞에 그거에 하나님 칠십 대의 마지막 인생을 이제 피날레를 잘 장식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게 육십 대가 마지막인데 지금은 이제 칠십 대, 열일곱 살 정도 올라가 있잖아요. 늘 저한테 물어요, 사람들이. 목사님 어떻습니까? 그럼 저한테 뭘 물을까요? 건강 제가 아주 충만하잖아요, 지금요. 예? 목소리도 젊은 사람 못지않게 나오잖아요. 정말 이번에서 하나님 앞에 내가 아주 그냥 십 분이지만 목이 터져라 주여를 이제, 예? 수백 번을 찾고 왔어요. 오면서 기도를, 하나님 이게 무슨 영광입니까? 남들이 보면 좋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저는 갑니다. 어? 천오백 석의 장소에 열 명이라도 아니 한 명이라도 함께 가서 개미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이 자리에 기도하면 하나님 역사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마무리 마지막 하려고 오늘 정들 장로님이 저를 만나러 옵니다. 어? 그 진행하는데 큰 돈은 아니에요. 어? 정리하고 뒷정리하다 보니까 이제 나머지는 다 은행 걸로 하더라도 한 이삼십억 정도가 모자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걱정은 되지 않더라고요. 왜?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아멘.
이십억, 삼십억이 큰 돈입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서. 그걸 어떻게 할 건가? 이 노래 와서 하여튼 기도합시다. 어? 그 감옥에 있는 목사님이 교회는 지어놓고 들어가서 얼마나 답답할까. 한정수를 보지도 못했는데 그분이 오시면 교회가 될 것 같다라고 그렇게 답을 줬으니 그럼 가야죠. 어? 마음속에 가야죠. 하나님은 예배 속에 함께 하십니다.
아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어떻게 임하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감동하시는가, 여기에 따라 순종할 때 그것은 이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오늘 성경을 보면 솔로몬이 예배하는 데에 자신의 전폭을 들이되 천 마리의 제물을 드려서 번제 태워서 희생제물로 바치게 된 것을 성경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배는 희생이 들어갑니다. 예배는 헌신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시간과 물질의 헌신이지만 이미 우리 안에 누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화목 제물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께 열납되는 예배입니다.
아멘.
우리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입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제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멘.
예수의 피입니다. 예수의 피의 권세입니다. 예수의 피의 능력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이 성경을 볼 때 이렇게 제가 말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의 피를 여러분의 마음에 바르시기 바랍니다.
네.
아직도 예수의 피가 내 마음속에 없으면, 내가 아직도 예수를 만난 이런 영적인 체험이 없다면 우리는 새롭게 변화되어야 됩니다. 오늘 앉아있는 분들이 저까지 아홉 명입니다. 이 아홉 명 한 분도 천국 들어가는 일에 누락되지 말기를 바랍니다.
네.
네? 한 명이라도 누락되면 안 돼요. 예수 피가 내 마음속에 있을 때 누락할 일이 없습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을 볼 때에 이제 이렇게 하나님은 이제 예배를 통해서 함께 하시고 그 예배는 우리의 희생을 통해서 함께 하시는데 이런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을 보면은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뭘 간구 기도했습니까? 이 백성들을 잘 다스려 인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뭐예요? 영적인 지혜를 얻기를 간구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당면한 문제가 있습니까? 당면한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면 일은 해결됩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영적인 지혜를 따르면 모든 문제는 해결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구했는데 하나님은 그에게 전무후무한 복을 허락하셨고 원수를 치는 그것도 구하지 않았지만은 원수를 제압할 수 있는 능력도 허락하셨고 솔로몬 이전 이후를 생각해 볼 때에 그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많이 받고 살아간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 아주 쉬운 성경 하나 더 인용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아주 간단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죠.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뭐 했어요? 열리라. 그런데 이 말에 대한 뜻을 하나 더 적용할 말이 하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뭐랬어요? 이루어지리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떤 경우라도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어? 특별히 큰 계획을 앞두고 기도하는 우리 최명 집사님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응? 하나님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정말 이 교회 부흥을 위해서 불철주야 눈물을 흘려 기도하고 성경 기도하는 우리 이선기 장로님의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또 목양을 위해서 지금 교육사역을 하고 있는 우리 이동원 목사님의 기도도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 이루어져야 됩니다. 사역을 위해서. 또 준비한 우리 권역한 장로님의 기도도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루어져야 됩니다. 권 장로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에 믿고 해야 됩니다. 우리 강 교수님의 기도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소하승 목사님의 기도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소강홍 목사님의 기도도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이 펼쳐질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은 에벤에셀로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어서 이루어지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성경을 보시면서 이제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또 헌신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누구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하시면 아니 될 것이 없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마음을 감동시키게 해 주옵소서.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 마음을 감동시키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되게 하시어서 우리가 계획하고 준비한 것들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이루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